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말 아침이고 저는 약속이 있어서 나가봐야 하는데 카메라 켜고 같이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막 씻고 나왔고 우선 립밤을 올리고 시작할게요. 역시 립밤은 토코보고 이렇게 면봉으로 덜어서 올려주고 시작하겠습니다. 패드는 코스알엑스 패드로 피부결 한번 쓱쓱 닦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초 케어는 짠! 더 하르나이라는 브랜드의 시카이드 앰플 세럼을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즘에 피부가 진짜 건조했는데 이 제품은 진짜 피부 속에 수분을 가득 채워줘가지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써보려고 노력하는 중이고 사용감이 끈끈하지 않고 그냥 진짜 수분이 가득 찬 느낌이어가지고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요. 크림도 같은 라인으로 시카이드 크림 사용해볼게요. 이 크림은 우선 용량이 엄청 커요. 무려 100ml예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떠서 쓰는 크림도 잘 쓰긴 하는데 떠서 쓰는 것보단 이런 튜브형으로 나와야지 좀 더 위생적으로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생긴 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약간 크림은 젤 크림 타입이에요. 예! 젤 크림 타입이어서 조금만 발라도 엄청 발림성이 좋아서 조금 조금씩 고르게 펴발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젤 크림 사용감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지금 이 발림성이랑 사용감이 너무 좋아요. 만족스러워요. 그러면 요즘 이 어뮤즈 쿠션에 빠졌는데 예전에 나온 어뮤즈 쿠션을 써봤는데 그거는 너무너무 커버력도 없고 그냥 약간 로션 발리듯이 발려가지고 아, 어뮤즈 제품은 저랑 잘 안 맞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세라믹 쿠션 나온 거는 사용해보니까 커버력도 진짜 좋고 피부 표현이랑 이런 게 다 너무 예뻐가지고 최근에 파데 안 쓰고 얘로만 화장을 하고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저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거 바른 날 만나는 친구들한테 나 오늘 피부 괜찮지? 라고 물어보면은 다 피부 표현 예쁘다고 말해주거든요. 진짜 최근 나온 쿠션들 중에 진짜 최강. 진짜 피부 표현 최고. 여기 미간이랑 이쪽에 조금 트러블이 나가지고 이 다이소 컨실러로 가려줄게요. 이게 아마 더샘이랑 다이소랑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인데 그냥 더샘 컨실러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근데 더샘 컨실러도 저렴한데 아마 얘가 더 저렴할걸요? 컨실러는 좀 마르라고 두고 섀도우는 오늘 뭘 쓸까요? 제가 오늘 어디를 가냐면 올림픽공원으로 꽃구경 가는 거여가지고 조금 화사하게 할까 생각도 해봤는데 뭔가 사진을 찍을 것 같으니까 그냥 음영 컬러로 하는 게 낫나 싶으면서도 모르겠네. 진짜 모르겠는데 그냥 매일 데일리로 잘 쓰고 있는 이 힌스 팔레트로 화장을 해볼게요. 오늘도. 모를 때는 그냥 데일리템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베이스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에 칠해줄게요.
눈 위아래로 음영 한번 잡아주고 이 컬러로 포인트 컬러 넣어줄게요. 마른 포인트 컬러인데 그냥 조금 더 깊은 음영을 살짝 주는 느낌이에요. 근데 진짜 작년에 산 팔레트들 중에 힌스만큼 좋은 애는 없어요. 진짜 힌스가 발색도 좋고 구성도 미쳤고 진짜 진짜 데일리템으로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만약에 최근에 진짜 데일리, 정말 데일리 팔레트 찾고 있는다 하면은 이거 완전 추천이요. 여기 글리터가 진짜 예쁘거든요? 글리터 눈두덩이에 올려줍니다. 뭔가 엄청 파삭파삭한 글리터인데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글리터는 밀착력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근데 얘 완전 밀착력 좋아가지고 막 언더로 떨어지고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이렇게 섀도우 다 칠해줬고 지금 얼굴 이 컨실러들 두들겨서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눈썹은 어차피 곧 앞머리가 내려올 거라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빈 곳만 살짝 살짝 칠해주겠습니다. 눈썹까지 대충 그리고 왔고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근데 어제 저녁에 오랜만에 불금을 보냈더니 진짜 뭔가 눈두덩이가 아직도 부어있네요. 잠에서 깬 지가 몇 시간인데 아직도 부어있어. 저는 아이라인 그릴 때 어차피 점막이 잘 안 보이는 눈이기도 하고 답답해 보이는 게 싫어서 저는 이렇게 끝에 꼬리만 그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꼬리만 그리는 것도 상당히 그리고 안 그리고 차이가 큰 것 같아요. 벌써 2시가 넘었어요. 이제 곧 나가야 되는데. 그럼 빨리 뷰러 키스미 걸로 찍어주겠습니다. 뷰러 찍어줬고 그리고 마스카라는 오늘도 역시 페리페라. 페리페라 마스카라 따라올 자가 없어요. 진짜 제일 제일 예뻐. 마스카라까지 다 했고 그리고 화장에 제일 중요한 거 립! 우선 발라놨던 톡커버를 면봉으로 지워줍니다. 지워주고 입술 한번 두들겨준 다음에 베이스 립은 쉬폰 블러 틴트 그 청과 시리즈 나온 거거든요. 이게 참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베이스 립으로 발라도 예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베이스 립으로 쓸 거예요. 포인트 립으로 3CE 매트 립스틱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 입술은 오늘 이렇게 두 개 컬러 진짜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럼 진짜 찐막 화장품으로 블러셔. 블러셔는 클리오 거 에어 블러 힙. 엄청 주황색일 것 같죠? 근데 올리면 또 그게 아니야. 그냥 은은하게 발색되는 정도여가지고 요즘에 그냥 잘 쓰고 있는 정도?
그러면 블러셔까지 끝! 벌써 14분이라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15분 안에 머리도 말리고 머리도 하고 옷도 입고 가야 해요. 그러니까 혼자서 호다닥 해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짠! 지금 셔츠로 옷도 갈아입고 머리도 반묶음을 하고 왔어요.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서 이 위에 가디건만 추가로 입고 나가주려고요. 지금 당장 나가야 돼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금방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 다음 영상에 또 봐요. 안녕!